자, 사 번 육십사의 n분의 일 제곱이 어, 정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n의 합은, 그러니까 육십사 제곱이 허용하는 n제곱 루트를 말하는데 뭐 굳이 이렇게 표현할 필요는 없고 어, 육십사를 먼저 좀 뜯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육십사는 이의 몇 제곱까지 표현할 수 있냐면 음, 이의 몇 제곱이냐 이거 육 제곱이니? 음, 이의 삼 제곱이 팔이니까 팔, 팔, 육십사. 이의 육 제곱이지. 그렇다면 이제 여기다가 n분의 일을 붙이는 거지. 여기에 n분의 일이라는 거는 여기에 n분의 일이고 이건 이의 n분의 육에 해당하고. 근데 이제 여기 이 자리가 어, 뭐, 어, 이분의 일이라든지 이런 게 나와버리면 루트가 붙어버려서 자연수가 안 되는 거지. 음, 정수가 안 되는 거지. 그래서 n 자리에 해당하는 거는 육의 약수만 된다는. 그래서 당장 지수 문제뿐만 아니라 약수 개념. 그래서 일, 이, 삼, 육이라고 하는 이 네 개 숫자가 이 n 자리에 들어가서 음, 이의 육 제곱, 이의 삼 제곱, 이의 이 제곱, 이의 일 제곱으로 어, 처리를 해주는 그런 값이 되겠어. 그래서 묻는 건 n자리에 해당하는 이 네 개 숫자의 합을 물었지. 일, 이, 삼, 육 합하면 십이가 되지.